안녕하세요. KOREA부동산정보입니다. 전원주택, 토지, 다가구주택, 상가주택 등 우리 채널에서 좋은 매물 정보 많이 만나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정보를 제일 먼저 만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매물정보 채널 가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당진 아이씨 인근에 일명 학세권이 좋은 주변의 초등학교, 중학교 다 포진되어 있습니다. 멋진 디자인을 가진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충남 당진시 송산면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두 개 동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A동과 B동 이렇게 두 개 동이 매물로 나와 있고요. 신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사월에 신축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우리 주택에서부터 서해안 고속도로 당진 아이씨가 삼 킬로미터, 송악 아이씨가 팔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어, 당진 아이씨가 아주 가까운 차량 십 분 내에 거리에 있고요. 당진 시내가 사 킬로미터, 당진 종합병원이 삼 킬로미터, 송산초등학교, 송산중학교가 불과 일 킬로미터 내에 있어서 일명, 일명 학세권으로 불리고 있는 곳입니다. 당진 시내도 차량 십 분이면 도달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네, 오늘의 매물 A동과 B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A동과 B동의 구조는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B동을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가격도 약간 차이가 납니다. 매매 현장을 방문하시면 두 개 동을 보시고 비교 평가해 보시면서 가격도 좀 다르니까 판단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지역은 농림지역에 속하고 가축 사육이 제한되는 구역입니다. 교육환경보호구역이기도 하고요. 농업보호구역입니다. 건물의 앞면과 뒷면을 살펴보고 계십니다. 건물의 뒷면도 상당히 공간이 넓습니다. 보강토 공사가 잘 되어 있고 축대가 견고하게 잘 쌓여져 있습니다. 남향을 보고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의 대지면적 오백구십칠 제곱미터로 백팔십 평이고 건축면적이 구십칠 제곱미터로 삼십 평형의 견고하게 잘생긴 주택입니다.
네, 우리 주택 일반 목구조의 지상 이 층의 주택입니다. 외벽은 콘크리트 벽돌로, 어, 디자인 벽돌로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 연면적은 백십구 제곱미터로 삼십육 평형의 전망도 좋고 스페이스 공간도 넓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주택의 외벽은 콘크리트로 만든 긴 벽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좀 특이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준공된 신축주택입니다. 음, 현재 A동과 B동 매매 중에 있습니다. 주택 앞에 정원도 보이고요. 슬라이딩 도어로 정원을 잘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 당진 시내권입니다. 당진 시내까지 불과 삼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당진 시내에서 가장 아름다운 디자인 하우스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듯한 예쁜 주택입니다. 차량 세 대, 네 대, 다섯 대까지도 가능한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바로 인근에 있고 편리한 진입로가 우리 주택의 또 하나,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전원주택은 진입로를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 우리 주택은 진입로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독특한 디자인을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지상 이 층의 목조주택입니다. 콘크리트 벽돌로 외장이 특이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뒷부분입니다. 배수시설 잘 되어 있고요. 흰색의 펜스가 잘 쳐져 있습니다. 견고한 옹벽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주차시설 넓고 엘피지 난방 시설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후면부 보고 계십니다.
필요에 따라서 면적이 주-, 토지 면적이 넓어서 필요에 따라서는 텃밭을 가꾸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남향의 집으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주변에 막힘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시원한 전망을 가지고 있고, 어, 채광은 물론이고 통풍도 좋아서 주택이 습한 기운도 없고 정말 깨끗하게 잘 만들어진 주택입니다. 건물 외벽 보시, 보시고 계신데요. 콘크리트로 만든 벽돌인데 좀 특이하게 생긴 그런 외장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아름다운 디자인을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중앙의 테라스는 슬라이딩 도어로 채택을 해서, 어, 개방감이 좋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어닝 같은 거 쳐서 만들어 놔도 예쁠 것 같습니다. 주택의 외벽도 보고 계시고 담장도 상당히 특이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우리 주택 내부 보시겠습니다. 일반 목구조 지상 이 층입니다. 현재 비동 보고 계신데 비동은 방이 두 개, 화장실 세 개, 거실과 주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엘피지 난방이고 광역 상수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준공된 신축 주택입니다. 화이트톤으로 상당히 잘 내부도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매립형 조명 써서, 어, 조명도 상당히 밝고 잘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주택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곳은 주방 옆에 테라스 공간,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테라스 공간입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 보고 계신데요. 다용도실도 역시 고급 타일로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역자로 만들어진 싱크대 공간입니다. 앞뒤로 창이 넓어서 채광과 통풍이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집안 가득 햇살이 남향으로 들어오고 화이트톤의 아름다운 거실 공간을 보고 계십니다. 일 층 화장실입니다. 블랙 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옆에 수납 공간 보고 계시고요. 일 층에 안방 공간 보고 계십니다. 안방 공간은 드레스룸과 화장실 잘 갖추고 있습니다. 화장실도 고급스러운 타일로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방 양옆으로 큰 창이 나 있어서 상당히 채광이 좋습니다. 중앙에 슬라이딩 도어를 채택한 중앙 테라스 공간, 이곳은 어닝을 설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택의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상당히 계단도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이 층에서 보는 전망이 상당히 좋은데요. 이 층 역시 화장실 고급진 타일로 잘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방입니다. 우리 방에서 보는 전경이 상당히 좋습니다. 주변에 가림막이 없어서 멀리까지 조망이 잘 되고 특히나 채광이 참 좋아서 좋은 주택입니다. 주변에 가림막도 없고 채광도 좋고 통풍도 좋아서 주택이 참 밝은 주택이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리 주택 당진 시내권에 있습니다. 당진 시내까지 불과 삼 킬로미터, 당진 아이씨까지 사 킬로미터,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잘 배치되어 있는 학세권, 아름다운 디자인 하우스입니다. 보통의 전원주택과는 달리 참 멋진 디자인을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농림지역이고 가축사육제한구역이고 교육환경보호구역입니다. 대지면적 백팔십 평, 건축면적 삼십 평, 건축연면적 서른여섯 평입니다. 일반 목구조의 지상 이 층 주택이고 외벽은 철근 콘크리트 벽돌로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방 두 개, 화장실 세 개, 거실과 주방 이루어져 있습니다. 엘피지 난방, 광역 상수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정남향, 햇살이 참 좋은 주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준공된 신축주택입니다. 우리 주택의 매매금액 삼억 삼천입니다. 가격은 다소 조정이 가능합니다. 주택을 직-, 직접 방문하셔서 직접 살펴보시고 A동과 B동이 가격이 다르니까 A동도 충분히 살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우리 주택의 현재 보는 주택은 B동의 주택인데 매매 가격 삼억 삼천입니다. 당진 시내 인근의 전원주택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 언제든지 방문을 환영합니다.